안녕하세요, 스몰베어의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최소형, 제일 작은 무선 키보드와 터치패드가 겸용인 H 이십이라는 미니 무선 키보드를 준비해 왔습니다. 가격은 십 불 정도, 만 이천 원 이하 가격 정도 되고요. 무선 유에스비 포트를 이용해서 앞면은 키보드, 뒷면은 터치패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윈도우, 맥, 리눅스 등 모든 제품에서 다 사용할 수 있고 Made in China입니다. 배터리는 충전식 리튬 이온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고, 일단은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알리에서 구 점 구 불에 구입하였고, 일단은 케이스 안에 케이스, 제품, 매뉴얼이 들어있습니다. 자, 일단 매뉴얼을 보면 대충 좀 볼게요. 모르겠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고, 자, 일단 제품을 빼보겠습니다. 짠! 자, 보이시나요? 자, 앞면은 키보드가, 키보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면은 터치패드. 자, 터치패드로 손가락을 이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윗면에는 충전할 수 있는 포트, 그 다음에 키보드를 켜고 끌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다른 부위는 뭐 없고요. 위에는 약간 상태 표시창 같은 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충전잭, 유에스비 마이크로 오 핀 충전잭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유에스비 키보드를 연결할 수 있는 리시버, 유에스비 리시버가 있습니다. 아, 좀 아쉬운 점이 이 본체에 이 리시버를 보관할 수 있는 곳이 따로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전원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전원을 키면은 지금 키보드에 백라이트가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불이 들어와 있죠. 조명만 켜져 있는 상태고, 대충 키면은 불 들어오고 무선 신호를 잡으려 하는 표시등이 들어옵니다. 여기 또 상태 표시창에 엘시디가 들어와 있고요. 끄면은 음, 켜고 끄고 켜고 끄고. 제품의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제품의 무게는 구십육 그램으로 측정되고 있습니다. 이 제조사의 스펙에서는 구십팔이라 써있는데 구십오, 구십육 정도 측정됩니다. 네, 가볍고요. 일단은 키감은 생각보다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약간 게임 키보드, 게임 패드를 누르는 느낌이고, 크기가 가로가 십사 점 이 센티미터, 세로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두께는 일 센티미터라고 스펙에 나와 있습니다. 터치패드는 가로 세로를 다 지원하며 이쪽 위에 불이 들어왔을 때는 가로, 가로로 사용이 가능하고, 이렇게 세로로 세웠을 때는 불이, 빨간 불이 이쪽에 들어오면서 상단으로 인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편한 대로 놓고 마우스 터치하고 드래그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키, 컴퓨터랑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컴퓨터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연결을 했고요. 키보드 전원을 켜 보겠습니다. 어, 키보드 감 좋고요. 자, 그리고 마우스로 사용할 때 이렇게 놓고, 어, 되게 좋, 생각보다 그 맥북의 터치패드랑 느낌이 거의 비슷합니다. 잘 움직이고 터치패드 테두리에 불도 들어오고, 뒤집어졌을 때 이 테두리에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올 때만 터치패드를 사용할 수 있고, 다시 돌리면은 위에 키보드가 작동됩니다. 그래서 지금 돌렸을 때는 이걸 터치패드를 움직여도 작동을 안 합니다. 지금 다시 이렇게 돌리면은 불이 들어오면서 터치패드가 작동하면서 한 손가락으로 클릭을 하면은 왼쪽 마우스, 두 손가락으로 클릭하면은 오른쪽 클릭, 마우스 오른쪽 클릭이 작동됩니다. 또 손가락을 대고 아래 위로 움직이면은 드래그나 휠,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이 터치, 이 키보드 터치패드랑 어, 생각보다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면 되게 뛰어난데요. 그것도 이렇게 위로 옮겼을 때도 아래 위, 아래 위로 움직이고 마우스 굉장히 잘 작동하고요. 두 손가락 하면은 오른쪽 마우스, 후면 터치패드의 느낌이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쉬워서 좋았고요. 자, 이제 이거 올리고 네이버에 뭐 검색 했을 때도 이 키보드가 모든 키가 있고 또 function 키가 있기 때문에 뭐 작동하는지 function에서 볼륨 조절, 뭐 기타 등등 좀 많은 기능이 있습니다. F키, 에프 원, 에프 원부터 에프 십이까지도 키가 다 있고, 또 아쉬운 점은 뭐 한영이 안 써있긴 한데 어차피 다 외웠고, 여기 윈도우 키 있어서 누르면 윈도우 키 작동하고 다시 누르면 없어지고, 백라이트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밤에 또 사용도 용이하고, 일단 키감도 우리 옛날에 그 스마트폰 말고 그 전에 폴더폰이라든지 픽처폰 썼을 때 그 키감이라서 키감이 일단 굉장히 좋습니다. 키감은 되게 좋고, 누를 때마다 이게 전파가 갈 때마다 여기 신호가 가는 거 보이고, 일단은 크기와 이런 기능 면에서 굉장히 좋고, 또 배터리가 내장형이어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이걸 사용, 산 이유는 뭐 스마트폰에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여행 갔을 때 이제 키보드가 필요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서 저렴한 가격 십 불 이하의 구 점 구 불에 이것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해서 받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스몰 키보드, 스몰 무선, 초소형 무선 키보드 h i십에 대한 개봉기 및 간단한 사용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